그래서 이런 거를 당시 메모를 해놨어요. 요날 메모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어때요? 이 다음날 몰빵을 했죠. 요날 2월 14일에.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원금 더블 만들어드리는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장 마치고 과연 무슨 업무를 할지 이 주식 HTS를 펼쳐놓고 과연 어떤 작업을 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중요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오히려 장 중에 더 열심히 뭔가 하시려고 하실 수 있겠는데 오히려 장 마치고 뭔가 자기만의 루틴대로 뭘 이렇게 해야 할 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과연 뭘 하긴 해야겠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막연하게 생각하시면서 잘 길을 못 잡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하면 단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오늘은 그 아주 중요한 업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시장이 15시 30분에 장이 마감하면 16시 00분부터 시간의 단일가 매매가 시작을 하죠. 이게 이제 18시 00분이 되면 이제 장 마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일날 시간의 단일가 중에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명분이 있죠. 뉴스가 있고. 그러면은 이 뉴스들 때문에 다음날 아침 9시에 장 시작이 하면 이 중에 급등주 중에 뭐냐면 시간의 상한가 간 종목부터 뭐 9시 3분쯤에 이제 정적이 풀리고 나서 급등을 하죠. 시가부터 한 10% 넘게 출발해가지고 확 급등하면서 막 춤을 추죠. 막 엄청나게 시가를 깼다 올렸다 깼다 올렸다 막 춤을 춰요. 그러면 여기에 막 눈이 뭐 이거 사야 되지 않아? 막 하면서 뇌동매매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그 종목이 왜 이렇게 급등을 출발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일련의 작업들 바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0700 화면번호 0700 이거를 0700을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보기에 메뉴 툴바를 넣어두세요. 그럼 이 돋보기 옆에다가 0700 누르시면 바로 이 창이 떠요. 근데 저는 창을 넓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불필요한 창들을 다 없애거든요. 그 0700이 떴다. 그 앞으로 제가 어떤 화면 번호를 불러드리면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메뉴 툴바 여기 돋보기에서 그 화면 번호를 입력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0700에서 전체를 클릭하시고요. 여기 자물쇠를 해놓으면 종목이 바뀌어도 얘가 그냥 락이 걸려가지고 안 바뀌니까 만약에 연동하고 싶으면 자물쇠를 한 번 더 눌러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먼저 자물쇠를 걸어두고 이 전체에다가 해놓고 검색에 증시요약 이렇게 넣어두세요. 그러면 어제죠. 증시 요약한 게 1번부터 10번 매일같이 이게 뜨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다 패스하셔도 돼요. 여기 7번부터 10번 뭐 기술적 분석이 나는 아직 더 공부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이것도 다 읽어보시면 좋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리 바쁘셔도 요 3번 읽어보시고요. 요 6번 꼭 읽어보세요. 그리고 3번부터 이렇게 눌러보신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가시면, 아, 오늘의 특징 테마 중국이 희토류 기술 수출 제한 소식, 그로 인해 희토류 테마가 상승했구나. 전기차 생산량 급증 속에 향후 10년 내 폐배터리 문제 부각 등의 폐배터리 관련주가 상승했구나. 이렇게 차분하게 한번 읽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밑으로 스크롤해서 내려가시면 이제 아까 서두에 있던 그 내용, 희토류 관련해서 왜 그랬는지 디테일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마치 신문을 읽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읽어보시면 이게 하루 이틀 누적되시면요, 여러분들 데이터가 테마에 대한 해당 테마에 어떤 종목들이 엮여 있는지까지도 거의 머릿속에 정립이 되세요. 그러면 아, 이날 유니온이 상한가 갔구나, 유니온 머티리얼도 따라서 급등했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전기차 폐배터리 관련주는 뭐가 있었고, 이게 이제 향후 폐배터리가 5년 단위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게 이슈화 되고 있구나. 이게 읽어보시면서 이해하시고 이와 관련된 관련주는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아, 이런 종목들이 있구나. 자, 이렇게 한번 읽어보신 거예요. 그 3번을 다 읽어보셨다. 그러면 6번으로 넘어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종목들이 쫙 나와요. 근데 저는 신용, 몰빵, 원금의 레버리지 3배, 미수를 안 쓴다. 신용만 쓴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모든 검색식에는 증거금 100%짜리 종목들이 안 잡힌다. 그리고 신용 매수가 안 되는 종목 역시도 안 잡힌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증거금 100%짜리 종목, 증거금 100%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기 보시면 여기다 갖다 대면 증거금률 100%라고 떠요. 맨 우측에 증거금률 100%. 그러니까 이거는 저는 매매를 어차피 안 할 종목이기 때문에 패스하지만 혹시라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렇게 아까 증시 요약을 하셔서 이 6번 일부 탈모 치료주가 상승을 했는데 탈모 완화 기능성 화장품 식약처 허가 모멘텀 지속에 상한가를 갖고, 그러면 이걸 요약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일단 이해를 하신 다음에 간략하게 이렇게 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직접 쓰셔도 돼요. 여기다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일봉 차트에다가 하시면 제일 좋아요. 일봉 차트에. 그러면 일봉 차트에 이 메모를 하는 과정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먼저 여기 안트로젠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차트 환경 설정 있죠? 요걸 누르세요. 혹은 여기 톱니바퀴, 요 톱니바퀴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 창이 뜨거든요. 여기서 반드시 이 추세선 저장이라는 거에 체크가 있으셔야 돼요. 체크를 해 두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적용 확인. 자, 그 다음에 추세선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추세선을 작도한 다음에 그게 저장될 수도 있고 이런 메모 역시도 저장이 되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유니온에다가 제가 이런 거를 요약을 해놨죠? 그러면 아까 유니온 머티리얼도 따라서 급등을 했잖아요. 이거는 1월에 급등했던 뉴스니까 이렇게 내리고, 오늘 왜 급등했는지를 여기다가 넣어놓고 이걸 복사 붙여넣기. 글자 크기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기 편한 만큼 하시면 되고, 글자 크기를 나는 줄여서 보고 싶다면은 여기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속성을 누르셔서 뭐 굵게 글자 크기 9, 나는 좀 더 크게 보고 싶다 하면은 뭐 12, 뭐 이렇게 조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방금 유니온 머티리얼이라는 종목에다가 요 뉴스를 글자를 넣어놨어요. 그러고 나서 만약에 다른 종목을 갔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유니온 머티리얼 오잖아요. 방금 한 게 왜 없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추세선 저장까지 하신 다음에 반드시 하셔야 될 작업이 뭐냐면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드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주봉이든 월봉이든 뭐 갔다가 다시 일봉으로 오시는 거예요. 여기 주기에서 다른 거를 클릭한 다음에 다시 일봉으로 오셔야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IS동서 갔다가 유니온 머티리얼 오면 어떤가요? 남아있죠. 그래서 첫 번째, 추세선 저장을 하신다. 추세선 저장. 두 번째, 여기다가 메모 입력하신 다음에 주봉을 눌렀다가 다시 일봉으로 돌아오신다. 이 두 개를 같이 해두셔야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유니온 머티리얼 차트를 보실 때 이 뉴스가 딱 뜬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보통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합치면 거의 2200개 종목이 있고, 저희가 삼성전자 무슨 일을 하는지는 다 알고 있지만 올해같이 또 신규주들이 막 신규 상장을 하면 이 사명도 좀 생소할 뿐더러 이 그 종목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어떤 뉴스가 나왔었는지, 상장 당시 공모가는 얼마였었는지 이런 거 다 일일이 외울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작업들을 다 일련의 과정을 하셨다 라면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고 하면 여러분들 차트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메모를 하신 흔적이 남아 있어요. 그러면 이 메모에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요 화면은 0177, 0177 화면인데 이 화면으로 여러분들은 과거에 이렇게 날짜를 조정하셔가지고 어느 날 상한가, 해당 특정일에 상한가 간 종목은 뭐며 상승은 어떤 순으로 상승했는지 종목들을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 두신 다음에 그래서 이 증시 요약의 3번과 6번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바쁘셔도 좀 매일 읽어보시면 좋다라는 거고, 저는 저 작업을 장 마치고 나면 꼭 해놓고 있거든요. 그러면 IS 동서가 어제 폐배터리 관련해서 급등을 했어요. 그러면 쫙 보니까 요 1월에 뉴스가 한번 뜬 게 보이네요. 뭔가 급등 신호가 많이 겹쳤네요. 급등 신호, 급등 신호. 그러면 야, 이게 저의 차트 세팅으로 봤을 때는 이게 바닥에서 탈출하는 신호탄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고, 이게 무슨 뉴스가 당일날 떴나 봤더니 이런 좋은 뉴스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장을 해놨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 계속 어때요? 횡보했죠. 횡보. 횡보. 그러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1, 2, 3. 1, 2, 3가 떴는데 1, 2, 3가 어떻게 떴어요? 상승 1파, 상승 2파, 상승 3파 이렇게 떴죠. 이렇게 올라가면 저는 상승 3파는 거의 다 안 한다. 1, 2파에서 끝낸다. 기억나시죠? 그러면 이 조건은 참 좋은 뉴스와 참 좋은 거래량, 거래대금이 터졌음에도 어저께 저는 이 종목을 매매를 하지 않았어요. 시가부터 너무 떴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그렇다면 이런 종목은 제 차트 기준상 패스해야 될 영역이기 때문에 보내준 거지만, 얼마 전 제가 몰빵했던 펨트론. 자, 보실까요? 아, 펨트론이 얼마 전 11월에 상장을 했는데 그 당시 공모가가 8,000원이었구나. 이렇게 메모를 해놨죠. 그러고 나서 제가 봤을 때 차트상 바닥을 여기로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추세선을 저장해놨던 거고, 아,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반도체와 2차전지 테마 상승할 때 한번 1차적인 처음 바닥권에서 신호탄이 나왔구나. 자, 1번. 여기 2번 신호 떴죠? 자, 여기 3번, 여기 4번까지 신호가 떴어요. 4번까지. 그런데 4번이 뜰 때 뉴스가 있었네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당시 메모를 해놨어요. 요날 메모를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어때요? 이 다음날 몰빵을 했죠. 요날 2월 14일에 분봉 2월 14일 5분봉 차트 미만으로 봐야지만 이게 buy and sell이 찍히더라고요. 2월 14일 매매만큼 내역 조회. 자, 여기 몰빵 찍은 거거든요. 여기서 신용몰빵 찍어서 해서 3분의 1 팔고 나머지 3분의 2 팔고, 이날 신규 상장주 뭐 있어가지고 샌즈랩 그것 때문에 서버 과부하 걸려가지고 이때 익절 취소 안 돼가지고 이거 못 먹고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 일련의 과정들이 장 딱 시작하고 나서 막 급등할 때 뇌동매매로 저렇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 미리 이런 준비들을 해놨다는 거죠. 준비들을 해놓고 이런 차트 분석, 1초 만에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차트 분석 팁들을 제가 딱 보고 여기서 몰빵 한 거고, 결국은 공모가 위로 한 파동 시원하게 올라탔죠. 그래서 이 종목을 수익 낼 수 있었고, 1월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VIP분들에게 급등주, 2023년은 급등주 시리즈로 추천을 드릴 거다. 최소 두 자릿수 수익률부터 조금 조금씩 이렇게 분할 익절 하시면 된다. 그러면서 제가 이걸 어디서 추천드려요? 이날 추천드리죠. 요날. 양봉 도지 3개째인 날, 요날. 1차 목표가 8,000원 잡아드리면서 10,000원까지 갈 수 있다. 그러면서 그 당시 이런 이슈, 네옴시티라는 이슈로 한번 11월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 종목의 공모가는 8,900원이다. 그래서 못해도 공모가까지는 한번 찍으러 가는 파동이 나올 거다 보고 이 종목을 1탄으로 추천을 드렸죠. 그러면서 이게 이제 AI 테마로 묶이면서 여기 11,000원 이상까지 찍고 지금 조정 중에 있는 거고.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 두시면 테마가 한눈에 보이고, 그 다음에 비단 기술적 분석 거기에 이슈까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하루 장 마치고 이거 작업하는 거 저 같은 경우는 한 20분이면 좋게 끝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하루에 한 20분 정도 투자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차트에 뭔가 메모를 빼곡히 해두시면서 해당 회사가 어떤 이슈를 갖고 있고 기술적 분석으로는 내가 왜 이 종목을 눈여겨봐야 되는지, 여러분들도 이제 차트를 계속 공부하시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들만의 좋아하는 패턴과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러하면 이러이러하면 이렇게 잘 가더라. 그럴 때 특히나 이슈 정리를 이렇게 해두시면 더 장중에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비중을 실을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의 차트에 아무 표시가 없고 아무것도 없다. 오로지 당일 등락률 순위만 보고 클릭해서 뭐 매수 버튼 누른다. 그러면 물릴 확률이 높다는 거죠. 뭔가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정립되어 있어야 되고, 아, 이 종목을 왜 매수해도 되는지 이런 이유들이 하나 둘 근거들이 제시가 되면 그 명분들로 인해서 수익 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종가 매수는 이럴 때 많이 한다. 네 가지 조건. 그래서 다음 주에도 또 만약 종가 매수나 장중에 다음 날까지 추가 상승이 유력한 구간이 매집 구간이 보이면 그런 종목도 몰빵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음 주는 제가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어떻게 또 원금이 몇 배가 되고 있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주말에 이런 일련의 준비 작업들 한번 해보시면서 요약 그리고 당일날 어떤 테마가 이슈가 됐었는지 그런 관심 종목 정리하는 방법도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